야, 역시 게임하는 거는 안드로이드가 정말 편하고 좋아. 그런데 이 모양이 좀 거추장스럽단 말이지. 폰 충전하려면 또 빼야 되고, 컨트롤러도 따로 충전해야 되고, 안쓰는 폰으로 이렇게 게임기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 참 좋은데 이런 불편한 점이 있단 말이지. 윈도우 게임기는 이렇게 두 개나 만들었는데 안드로이드도 어떻게 저렇게 게임기로 못 만드나? 그런데 이 두 개는 정말 많이 닮았네. 이 예전에 라떼판다로 만들었던 닌텐도 스위치. 그러면 이 폰을 가지고 닌텐도 스위치 스타일로 만들면 되겠네. 아무튼 이 화면을 그대로 사용해서 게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걸로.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한때 이 RG350을 필두로 해서 중국산 그리고 국산 이런 리눅스 기반의 게임기들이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안드로이드 게임기들이 또 대세가 되었습니다. 오딘을 비롯해서 그 외에도 중국산 안드로이드 게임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장착한 V40, 오딘 프로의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845를 overclocking해서 조금 더 이 V40의 스냅드래곤보다 높은 성능을 낸다고 하는데, 어찌되었건 이렇게 나온 지 4년이 지난 단종된 폰도 레트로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고, 최근에 나온 게임들, 캐주얼 게임들, 안드로이드 게임들도 무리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이패드에 거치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메인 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사용하지 않는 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폰 보시면 그냥 보면 모르는데 이렇게 와, 엄청 깨졌죠. 네, 보십시오. 정상적인 사용할 수 있는 폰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폰을 분해해서 닌텐도 스위치 케이스에 집어넣으면 하나의 또 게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사이즈도 보시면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너무 공간이 없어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네, 어찌되었건 이렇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잘만 하면은 스위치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쉽진 않겠죠. 공간이 거의 없죠, 보면. 그리고 이러한 컨트롤러의 문제가 또 충전을 따로 해줘야 되고 무선이라는 게 또 문제인데, 그래서 여기에 이제 스위치 하우징을 사용을 하면 문제가 이제 네, 조이콘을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안드로이드에서는 이 조이콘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앱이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윈도우에선 되죠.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닌텐도 스위치의 경우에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찾던 도중에 뭐 이렇게 스위치를 아예 꽂을 수 있는, 네, 이렇게 도킹이 되고 유선입니다. 이렇게 유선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또 문제가 뭐 쉬운 게 없죠. 정말 문제가, 네, 이 패드가 스위치만 인식합니다. 안드로이드도 안되고 PC에서도 안되고 오로지 스위치에서만 할 수 있게끔 나와 있기 때문에 요것을 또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또 개조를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이패드를 따로 충전할 필요도 없고 유선이고 여기서 끼워서 이렇게 했을 때보다 더 뭐 모양도 보기도 좋고 그렇겠죠 아마도. 네, 그래서 한번 일단은 폰을 분해해서 디스플레이를 여기 붙여서 어떻게 게임기처럼 사용을 할 것인가 한번 고민을 하면서 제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 사용을 위한 에나멜선 납땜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원래 이 스피커도 따로 납땜으로 떼와서 닌텐도 스위치의 스피커 구멍 쪽으로 이동을 시키려고 했는데 이게 보시면 일체입니다. 일체. 자, 보시면 거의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라서 이동을 시킬까 해봤는데 또 이렇게 이것을 덮지 않으면 충전이 또 안 됩니다. 이 충전 단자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소리 뭐 여기서 나와도 아예 밀폐된 것이 아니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소리는 뭐 크게 하면 사용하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그리고 원래 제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마이크로 5핀을 이렇게 납땜을 해서 이 C타입 단자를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옮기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작업이 아주 단순하겠는데, 자, 보시면 옆면을 뚫고 나옵니다. 그러면 도킹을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내부에 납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게 쉽지 않은 또 난관이 될 것 같은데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면 엄청 편한데, 이게 또 아쉽습니다. 작동도 잘 되는데. 그럼 이제 이 C타입 단자 납땜까지 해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지 꽤 된 갤럭시 S10인데, 네, 그래도 이렇게 확대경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새로 나온 갤럭시 S22는 이 확대경으로 어떨지 제가 사전 예약을 해서 곧 나오면 또 한번 갤럭시 S22의 확대경 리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작업을 위해서 잘 고정을 해줍니다. 테이프로. 네, 이제 작업 준비가 완료가 됐고 가장 난관이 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 접점이 붙은 데 없이 잘 납땜이 되었습니다. 네, 선이 얇아서 고속 충전도 안되고 USB에 5V 전원도 공급이 안돼서 이렇게 두꺼운 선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두꺼운 케이블까지 넣어봤는데 작동이 안되네요. 아무래도 이 C타입 단자가 12개의 접점이 있는데 GND 그 다음에 5V는 이쪽에 양쪽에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보통 9개 정도 연결을 해야 정상 작동을 하는데 아마 9개를 다 연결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두꺼운 케이블까지 연결을 해봤다가 안 돼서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또 케이블까지 제가 만들어 봤는데 네, 이것도 작동이 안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USB 케이블을 연결해서 PC로 연결하면은 이 폰 내부에 내장 메모리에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4개의 5V GND 그리고 데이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작동한다는 뜻인데 이렇게 USB를 연결하면 작동이 안 됩니다. 네, 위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작동이 안 됩니다. 네, 그것은 아마도 몇 가지 더 추가적으로 연결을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납땜을 하면서 이 포인트를 찾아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할 수 없이 젠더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젠더를 분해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내부에 뭔가 회로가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아, 망했습니다. 이 깨진 게 이렇게 많이 티가 날 줄은 몰랐는데, 액정 보호 필름을 붙이면은 아주 큰 스크래치도 잘 안 보이는데, 이 깨진 거에다가 이렇게 강화 유리를 붙이니까 정말 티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베젤은 잘 색칠이 됐는데 아쉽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남는 폰이 깨진 거였기 때문에 또 뭐 이렇게 만들려고 멀쩡한 폰을 사용하기도 그렇고, 안쓰는 폰 중에서 컨디션이 좋은 제품을 좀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네, 아쉽습니다. 네, 그래도 뭐 진행을 해야 되겠죠.
네, 이제 뚜단만 남았는데 이 지문 센서 연결해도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카메라 구멍까지는 뚫어놨지만 지문 센서는 원래 여기에 이렇게 납땜을 해서 연결하려고 했는데 굳이 지문 센서를 쓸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아두이노에 조이스틱 프로그램을 업로드해서 조이패드를 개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열어주고 컴파일을 실행합니다. 네, 아두이노 마이크로를 선택을 해줘야 컴파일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네, 이제 컴파일이 완료가 되었고 포트를 선택을 하고 업로드를 시행합니다. 네, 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가 잘 잡혔습니다.
네, 제가 칩들을 다 제거해서 현재 그라운드들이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라운드들을 연결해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전면이 좀 보기가 그렇습니다. 네, 뭐 후면도 카메라 구멍 때문에 좀 그렇죠. 이쪽에 스탠드도 뭐 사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지금 폰이다 보니까 뭐 스탠드로 할 일도 없고, 아무튼 뭐 대충 만들었는데 깨진 폰으로 해서 이렇게 강화유리와 접착이 제대로 안 돼서 많이 아쉽네요. 뭐 그래도 이번 프로젝트가 안쓰는 폰을 게임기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뭐 거기에는 부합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전원 스위치, 뭐 볼륨 스위치까지는 살려줬고, 그리고 이 하우징이, 이 커버가 하우징에 같이 포함 안 돼 있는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써멀 그리스도 다시 발라주고 공간도 널널하고 그래서 아마 발열 걱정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켜봐야 되겠죠.
네, 잘 켜졌습니다. 사실 뭐 무선 충전 패드도 이 뒷면에 딱 닿게 만들었는데 뭐 무선 충전 할 일도 별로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뭐 이렇게 화면이 켜지니까 그렇게 아주 보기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뭐 이렇게 흰색 화면 나오면 더 괜찮죠. 아, 그런데 이게 흰색 화면이 나오다 보니까 에나멜 칠한 게 약간 스며들었네요. 아, 예. 하단에 조금 스며들었습니다. 상단은 괜찮은데, 네, 좀 아쉽네요. 네, 뭐 안드로이드 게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들고 해도 됩니다. 네, 뭐 게임을 하니까 화면에 금 간 거 뭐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게임기를 만든 목적인 조이패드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어가죠. 이렇게 제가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컨트롤러를 가지고 그리고 이 닌텐도 스위치 하우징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 게임기 이제 여러 가지 에뮬 게임을 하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네, 몇 가지 에뮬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드림캐스트 정도는 뭐 무난하죠. 네, PSP 게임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완벽 구동입니다. 서두에서 잠깐 했던 또 아, 이걸 지우는 걸 깜빡했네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PS2 게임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